26일 날이죠, 지난달. 26일 날, 사실은 그날 저희 그 종단에서는 종단 의회가 열리는 날인데, 그 전날 굉장히 그 산불이 심했어요. 심하고 강풍이 너무 많이 불고, 그래서 한 9시 정도에 돼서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이제 자려고 준비를 하는데, 아우, 뭐 잠이 안 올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나 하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부산 청장님하고도 그때 통화도 하고, 봉정사가 정말 위험했거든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. 그래서 내가 우리 총회 의장 주영 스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<laughs> 내일 본회의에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, 빨리 가봐야 되겠다. 그러니까 우리 의장 스님이 기꺼이 그렇게 허락을 또 해주시고, 그래서 우리 대덕원 총무부장 스님한테 맡기고 새벽 2시 채 되기 전에 출발을 해서 이제 갔습니다. 이제 날이 밝아야 이제 보기 때문에 직지사로 갔는데, 날이 고운사 가면은 밝아지겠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이제 고운사로 가서, 그 전날 또 이제 그 경북지사님이 밤에 전화 와가지고 고운사가 다 전소가 된 줄 알았는데 그래도 대웅전만은 그대로 있다고. 그래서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다. 그리고 내려가서 보니까 정말 처참할 정도로 그렇게 전소가 돼 있었고, 마지막에 소방대원들이 너무 이제 그 불이 급작스럽게 이제 붙는 바람에 마지막 소방대원들 10명이 철수를 못했어요. 철수를 못해 갇혀버렸어요. 갇혔는데 다행히 우리 거기 스님들 목욕탕이 조그만한 게 하나 있었거든. 근데 그것도 집도 아니고 이제 굴을 파가지고 앞에만 문을 만들어서 출입을 했는데, 거기에 이제 10명이서 숨어 있었대요. 예. 그래서 이제 산소 마스크 끼고, 그래서 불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잡히고 난 다음에, 그때까지만 해도 소방대원들이 전부 사망한 것으로 이렇게 일부 보도도 되고, 너무나 긴박한 그런 상황이었고, 나중에 이제 불길이 잡힌 다음에 이제 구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고운사 주지스님도 5분만 늦었어도 못 나왔대요. 고운사가 이제 전소될 때는, 그때는 손 쓸 틈이 없을 정도로 시속 초속 100m가 넘는 강풍이 불었대요. 예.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떻게 불가항력적인 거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가까운 그 국가, 우리 본사, 16교구 본사이기도 하고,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가문화유산이 다량 이렇게 소장돼 있던 고운사가 그렇게 전소가 되는 그 아픔을 지금 이제 겪었고, 그래서 이제 봉정사로 바로 갔더니 유산청장님이 그래서 이틀 밤 주무셨다 그랬죠. 예. 그 현장에. 왜냐하면 거기가 유네스코, 예, 세계문화유산이잖아요. 그러니까 세계문화유산이 만약에 화재가 났다라고 하면 이거는 우리가 문제가 아니고 국제적으로 사실은 굉장히 창피한 일이거든요. 그렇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목조 건축물 중에는 최고 오래된 그런 건축물이었고 해서 제가 가보니까 다행히 불이 막 들어오는데, 그래도 거기는 방염포를 전부 씌워서 이제 대비를 철저히 좀 하고, 그 근처에 나무도 좀 제거했죠. 예. 그 이후로도 한 이틀 이상 사실은 조마조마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왕산 대전사를 가게 됐는데, 거기는 솔직히 제가 그때 마침 안 갔으면 그거는 아마 화재를 입었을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긴박한 그런 상황이었고요. 어쨌든 국가문화유산이 단순하게 우리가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, 하나의 뭐 건조물이라든가 하나의 뭐 작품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, 사실은 우리가 좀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그 안에 우리 민족의 문화와 역사가 다 담겨 있잖아요. 문화유산 한 점 한 점마다의 그 얼과 그런 마음이 전부 역사적으로, 전통적으로, 문화적으로 이렇게 담겨 있고, 또 그것이 후대에 100년, 1000년, 수천 년까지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면면이 이어져서 우리의 정신, 마음이 전해져야 되고, 우리 민족의 그 얼이 이제 계속 전승돼야 되기 때문에 이 한 점 한 점의 문화유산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잘 보존하고 전승해야 할 그러한 막중한 우리의 책임이 있다. 이렇게 길게 말씀드렸습니다.